제가 그 선생님과 까고 싶진 않아서 이제 여기 근처 PC방에 가가지고 합격 확인을 했습니다.
뭘까? 처음부터 다시.
네. 네, 알겠습니다. 합격 확인을 하는데 이 선생님께서 아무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을 하다가 정확히 5초 뒤에 선생님께서 소리를 치셔가지고 자리에 앉아서 엉엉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사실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많았어요. 고3 때 제가 다 떨어졌다고 해서 실망하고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더 열심히 하자라는 그런 마인드로 이번에 재수를 준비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죠. 이건 대뇌측두엽 해마입니다. 그 단기와 장기 기억을 담당하고 있죠? 조심하세요. 이건 함부로 다뤄서는 안 되는 겁니다. 제가 따르티프의 따르티프라는 작품을 가져갔는데 이 따르티프라는 작품이 이제 굉장히 재밌는 작품이에요. 그래서 교수님들 한번 웃겨보자 라는 생각으로 그냥 시험장에 들어갔습니다. 딱 들어가서 이제 연기를 딱 하는데 교수님들이 딱 빵 터지시는 거예요. 딱 거기서 이제 아, 먹혀 들어갔다. 묵묵히 제 뒤에서 지원해주신 부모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 연기의 그 실력을 좀 향상시켜주신 선희 선생님, 보컬을 담당해주신 성은쌤, 신체의 자유로움을 좀 알려주셨던 제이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선생님 사랑한다고.
선희쌤, 사랑합니다!